1년 동안 많은 사랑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멋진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끝까지 함께 가보자고요. 안녕하세요. 라스 역을 맡은 투니버스 9기 김지율이라고 합니다. 벌써 우리 그랑사가가 1주년이 됐어요. 와, 진짜 첫 돌을 맞은 그랑사가 너무 축하드리고요. 지금까지 함께 해주신 유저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지금 라스처럼 점점 더 성장하는 우리 그랑사가 응원하면서 앞으로도 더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릴게요. 새해에도 그랑사가와 함께 행복한 한 해 되시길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하세요, 기사단장님들. 큐이 성우 장예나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 그랑사가가 드디어 1주년을 맞이했다고 해요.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저도 큐이와 함께한 이 1년 동안 정말 너무너무 즐거운 하루하루를 보냈던 것 같아요. 그랑사가 앞으로 1주년, 에이 <laughs> 2주년, 3주년, 10주년까지 쭉쭉쭉쭉 가자! <laughs> 큐이도 앞으로 더 멋지고 근사한 연기로 여러분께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할 예정이오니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와, 벌써 1주년이야? 그랑사가가 1주년이라고! 기사단장님들, 앞으로도 큐이랑 같이 반짝이 잔뜩잔뜩 주우러 같이 다녀줄 거지? 앞으로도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그랑사가 1주년이라고? 하! 제법 괜찮군. 아, 나 이거 나중에 나 못 볼 것 같네. <laughs> 아, 나중에. 아. 그랑사가가 1주년이라고? 하! 제법 괜찮군. 그동안 이리저리 날뛰는 카르트 다루느라고 쉽지 않았을 거야. 하지만 뭐 강해지려면 어쩔 수 없었잖아. 그래서 딱히 미안한 마음은 없어. 올 한 해도 잘 부탁하고 앞으로 좀 더 강해지는 모습으로 만나자고. <laughs> 안녕하세요. 성우 김인입니다. <laughs> 아, 그랑사가가 어느덧 한 살 생일을 맞이했어요. 작년에 그랑사가 출시하자마자 지금까지 저도 한 명의 기사단장으로서 게임 열심히 하면서 여기까지 달려왔는데요. 카르트 그리고 뭐 카르시온 이런 친구들 앞으로도 지금처럼 많이 아껴주시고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고, 그랑사가 다시 한번 1주년 축하한다는 말씀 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성우 김인이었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나마리에를 맡은 성우 서유리입니다. 1년밖에 안 됐다는 게 사실은 좀 놀라워요. <laughs> 왜냐면은 그랑사가의 훨씬 시작 오픈 전부터 계속 녹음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느낌으로는 한 5주년이 된 것 같은데 1주년밖에 안 됐다는 게 일단은 너무 놀랍고, 성우들이 긴 호흡으로 연기할 기회가 사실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특히 게임에서. 근데 게임에서 이렇게 길게 호흡하는 그런 작품을 하고 있으니까 아, 이게 너무 참 귀한 기회고 너무 귀한 게임이다. 앞으로 2주년, 3주년, 4주년 끊임없이 발전해 나가는 그랑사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나마리에 죽진 않겠죠? 네. 고마워 단장님들. 나와 함께한 1년 어땠어? 앞으로는 더욱더 멋질 테니 기대해도 좋아. 그건 그렇고 내 왕자님은 언제 만날 수 있을까? 너라고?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카르시온 역을 맡은 성우 황창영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처음에 녹음할 때 게임 완전 대박인데 언제 출시하지? 라고 생각했었는데 어느새 이렇게 1주년이 됐네요. 유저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 인사드리고 네, 앞으로도 카르시온 많이 <laughs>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이런, 벌써 1년이란 말이야? 이 몸과 함께한 시간 아름다웠지? 안 그래? 앞으로는 더욱더 완벽해질 거야. 기대하라고. 이거 너무 부끄럽네요. <laughs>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2022년 임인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올해는 그랑사가 1주년이 되는 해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왜 또 일어났을까요? 습관적으로 일어나는 병을 아직 고치지 못하고 있는 성우 정재헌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어느새 그랑사가가 여러분들 곁을 찾아간 지가 1년이 됐습니다. 이렇게 1주년을 맞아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릴 수 있는 이런 기회가 생겨서 너무나도 기쁘게 생각하고 있고요. 1년 동안 우리 단장님들 그랑사가와 함께 해주셔서, 그리고 또 제가 연기한 카이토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곁에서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또 새로운 1년 그리고 10년 계속해서 우리 그랑사가와 함께 행복한 여정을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그랑사가 1주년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1주년 만세! 감사합니다.
1년 동안 곁을 내어주어 고마웠다. 싸울 준비는 끝났다. 올해도 그대들의 검이 나와 같은 곳을 향하길 바란다.
네, 안녕하세요. 성우 김연우입니다. 그랑사가의 준 역할로 여러분께 인사를 드렸었는데요. 그랑사가가 벌써 1주년이 됐다고 들었습니다. 여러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는 작년에 개인적으로 아주 특별한 추억을 만들었어요. 바로 피해 예나 길드원이 되어서 잃어버린 목소리를 되찾기 위해 물의 정령왕 미케이유와 맞서 싸운 엄청난 경험을 했거든요. 앞으로 여러분 한 분 한 분에게도 그랑사가와 함께 정말 멋지고 특별한 추억을 쌓을 수 있는 기회가 쭉 계속 이어지길 바라겠습니다. 앞으로도 오래오래 사랑받는 이야기가 되기를 바라면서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그랑사가 1주년 축하드려요. 화이팅!
뭐야, 벌써 1년이 지났다고? 계획이 좀 틀어졌지만 뭐 할 수 없지. 언니를 지키려면 너희들의 힘이 필요하니까. 앞으로도 협조 부탁해.
안녕하세요. 그랑사가에서 윈 캐릭터 연기를 한 투니버스 성우 권성혁입니다. 그랑사가가 벌써 1주년을 맞이했네요. 벌써 시간이 1년이나 훌쩍 지나가 버렸는데 1년 동안 또 많이 사랑해 주셨지만 올해 2022년에도 그랑사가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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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윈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1년 동안 정말 고생 많았다. 발전한 게 정말 눈에 보이더군. 나도 방패로서 너희들과 함께하겠다. 나와 함께 해주겠나?
안녕하세요, 단장님들. 성우 송아림이라고 합니다. 와, 그랑사가가 벌써 1주년을 맞이했다고 하네요. 저는 1주년 동안 그랑사가와 함께하면서 OST 작업이라든지 그리고 계속되는 업데이트로 뭔가 끊임없는 풍성한 이벤트가 가득했던 한 해였는데 앞으로도 10년, 20년 계속해서 이런 추억들을 많이 쌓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단장님들도 그랑사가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그리고 그랑사가 1주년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벌써 1주년이라니 믿을 수가 없어요. 올해도 저와 함께 해주실 거죠? 나에게 준 두 번째 기회를 고맙게 생각하고 있어. 앞으로도 잘 부탁해, 단장님들. 그랑사가 파이팅!
안녕하세요. 그랑사가에서 오르타 역을 맡고 있는 성우 신용우입니다. 그랑사가가 벌써 1주년을 맞이했다고 하네요. 정말 축하드리고요. 여러분들이 사랑해 주신 만큼 오르타를 연기하면서 굉장히 즐거웠고 수많은 그랑 웨폰들과 만나면서 만들어가는 이야기가 굉장히 흥미로웠는데요. 앞으로도 굉장히 재밌는 이야기가 펼쳐질 거라고 하는데 <laughs> 많이 기대해 주시면서 오르타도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 아, 맞아. 그리고 오르타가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릴 얘기가 있다고 하네요. 뿅. 바람 따라 떠나는 게 나그네의 묘미라지만 그 바람이 늘 고요하리란 법은 없지. 이제는 태풍 속으로 뛰어들게 될 거야. 자, 같이 어울려 보겠어?
안녕하세요. 그랑사가에서 유나 역을 맡은 성우 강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그랑사가가 벌써 1주년이라니 시간이 진짜 진짜 빠르네요. 그랑사가 덕분에 제가 예쁜 유나도 만나고 또 멋진 노래도 부를 수 있었고 정말 행복했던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올 한 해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호랑이 해에 그랑사가 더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아, 유나가 할 말이 있대요. 경사로구나. 벌써 1주년이라니 내게도 정말 뜻깊은 한 해였다. 올 한 해도 즐겁게 보내졌구나. 항상 무사무탈이 최고이니라. 여러분 안녕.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그랑사가에서 레온 역을 맡고 있는 성우 장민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와, 네. 우리 그랑사가가 벌써 1년이 됐네요. 네, 축하합니다. 와, 네. 저는 그랑사가 오픈하기 전부터 녹음을 했으니까 1년이 조금 넘었는데 시간이 너무 빨리 지나간 것 같습니다. 이 빠른 시간 속에서 우리 그랑사가가 국내에서도 또 해외에서도 여전히 큰 인기를 누리고 있어서 너무나 기쁘고 네, 축하합니다. 네. 앞으로도 여러분들께서 우리 그랑사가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홍보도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그리고 가장 큰 기도, 저 레온과 네, 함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앞으로 나와 함께하게 되겠군. 각오는 충분한가? 그대의 결의만 확고하다면 후회하지 않을 시간을 약속하겠다. 감사합니다. 네.
1년 동안 곁을 내어주어 고마웠다. 싸울 준비는 끝났다. 올해도 그대들의 공격을 <laughs> 다시 하겠습니다. <laughs> 네, NG용으로 쓰시라고 일부러. <laughs> 하다 이렇게 제가 일어서면은 어떻게, 아, 이렇게 tilt up으로 따라오실 수 있구나. 아, 그러면 굉장히 이제 아래에서 이렇게 보이겠네요. <laughs>